자, 5번 문제 볼게. 자, 이거는 좀 쉬워 보이네. 그지? 뭐 이제 이 사람들이 뭐 SNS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쓰는 걸로 봐서는 좀 쉬워 보이는데. 자, 접근해 보자고. 첫 번째, 이 글을 보면서 빈칸부터 보자. 이거는 즉 이러면서 전체 내용을 정리해주는 문장에 빈칸을 뚫어놓은 거다. 이렇게 파악하면 돼. 그래서 아, 즉 뭐 할 때 뭐 하더라 이랬으니까 이 내용 읽어보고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아, 뭐 할 때 뭐 하더라는 게 나올 것이. 자, 내용 밑에 빈칸부터 보면은 사람들이 소셜 미디어에서 이거 할 때 이랬어. 자, 간단해 볼게. 중독하는 거지. 너무 시간 많이 보내서 중독될 때. 중독 얘기냐 그러면은 얘가 답일 거고 그렇게 역으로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고 노력할 때니까 이건 뭐 긍정적인 영향을 주려고 하는 내용이면 이게 답이요. 그 다음에 자신의 삶을 portray는 기록 이렇게 묘사하다야. 실제보다 더 좋게 묘사할 때 이건 뭐라고 그럴까? 그러니까 뭐 실제보단 더 좋게 막 묘사하려고 할 때 얘기면 이게 답이고 4번은 feel like they have a voice for their generation. 자기 세대의 목소리를 낼 것 같다. 그러니까 자기 세대를 위한 목소리를 낸다라는 내용이면 이게 답이고. 그 다음에는 자신의 사적인 삶, 개인적인 생각을 드러내는 얘기면은 이게 답인 거야. 뭐 되게 사적이고 막 그런 개인적인 거를 막 드러낸다. 이런 얘기면은 이게 답이 된 거야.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보자. 사람들이 이렇게 할 때 모든 like 좋아요 그들이 얻은 거지. status update 자기의 어떤 그 상태를 업데이트하거나 아니면 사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아요를 얻은 모든 좋아요는 그들을 기분을 어떻게 만든대? 좋게, 나쁘게? 나쁘게 만든대. 어? 나쁘게? 그러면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거야, 글을. 아, 이 글은 SNS에서 좋아요 많이 받으면 기분 더러워진다 라고 이제 글을 썼구나. 그러면 여기에는 일단 1차적으로 느낌이 가는 게 있을 거야, 논리적으로. 직관적으로 보자. 어느 게 가능해?
그러니까 지금 주제가
주제가 좋아요 많이 받으면은 기분이 더 나빠지더라. 이런 내용이 왔어. 어떨 때 그렇더라. 느낌 가는 걸로 일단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보는 거야. 이제 뭐만 뒤집으면 돼? 글은?
뭐 할 때 이렇게 좋아요 받으면 기분이 나쁜지 그 뭐 할 때만 찾아내면 되는 거야. 그지? 자, 이거는 뭐 이렇게 파괴, 행위나 해로움 이런 말이야. destruction하고 비슷해. 이런 이상적인 소셜 미디어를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뭐 발표한다, 내놓는다 이런 거지. 그래서 되게 멋진 이상 저기 소셜 미디어 뭐 페이스북에다가 막 포샵을 한 오, 막 다섯 차례 걸쳐 해놓고 막 성형수술한 것처럼 막 올려놓고 하는 것은 twofold 그랬네. 그 해로움은 두, 이건 두 배, 두 가지, 두 부분 이런 뜻으로 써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해로움은 두 배가 있는데 하면은 말이 안 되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니까 아하, 그럼 뒤에는 무슨 내용이겠다? 소셜 미디어를 너무 이상적으로 해놓으면은 해로운 게 두 가지가 있다니까 해로움, 이게 주제가 되는 거라. 그래서 첫 문장에서 바로 알 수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state, 자기의 상태를 status update를 하는데 다른 사람의 state update를 읽은 거야. 근데 상태가 어때? glowing? 번쩍번쩍이는 이글이글한 일이야. 그냥 멋진 화려한 이 말이 되는 거야. 뭐 showy, flashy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 안 좋아져? 그 읽은 사람들이잖아. 남의 거 본 사람 기분이 어때?
안 좋아져.
안 좋아지는 거지. 자신의 그 흠이 있는 좀 결점이 있는 그런 삶에 대해서 얘네들은 이렇게 멋진데 나는 왜 이따위지? 그지? 나는 얼마 전에 뭐 그 제주도에 민박한 거 와 너무 좋아요 했는데 여기는 <laughs> 무슨 어디 할래? 미국에 자 최고 좋은데 가본 데 중에 어디야? 뭐 하여튼 샌프란시스코에서 제일 높은 건물에서 스카이 라운지에서 막 어? 막 관람료 20만 원 뭐 아니면 디즈니랜드에서 막 그 이런 거를 막 뭐지, 그 뭐였지? 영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막 찍은 거 올리고 와 씨 오늘 하루만 뭐 70만 원 썼어요. 아 진짜 그래도 기분 좋아요. 이런 거 보면 기분이 더럽다는 거지, 그지? 자기는 민박집에서 하루 종일 놀고 5만 원 썼는데. 자, 그렇다 그랬어. 특히 걔네들이 뭐라면 이렇게 한다면이지. 경향이 있다 판단을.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는 거를 뭐와 비교해서? 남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됩니다. 게다가 썼네? 자, 그럼 게다가를 통해 가지고 전개 방향 보자. 보나마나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 쓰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는 뭐 밀어붙이다 앞으로 내밀다니까 제시하다야. 자신들의 버전 뭐 이렇게 사진이나 뭐 이런 거를 하는데 진짜가 아닌 거야. 얘는 진짜가 이 말이야. 페이크의 반대말이야. 진짜가 아닌 거를 이렇게 내밀었을 때 그들은 기분이 기분이 안 좋아진다지.
아,
그렇지. 자, 하나는 기분 안 좋아진다야. 첫 번째는 남의 건 좋고 내 거는 구릴 때. 두 번째로는
그, 한 개 가짜일 때.
한 개 같은 게 아니라 뭐 진짜가 아닌 걸 올렸을 때 기분이 나쁘다는 거지. 그래서 한 연구로 이랬으니까 이건 그 예를 들겠지. 학생들인데 뭐인 척한 거야. 만들어 놓은 단어인데 예를 들어 이런 거. 뭐 이게 처음 보는 단어지? 이런 단어 사전에도 없을 거야. 그 시험을 완료하기 위해서 저 단어를 이해하는지 대학생들이 뭐 이렇게 아는 척 했던 거야. 반면 하면서 다른 대조군은 몰랐다는 거지. 이 단어 알아요? 앞에 팀은 알고 뒤에는 몰라. 자, afterward. 그 이후에 두 그룹은 칭찬을 받았네. 그 성과에 대해서. 자, 그 칭찬은 자, 그 칭찬은 칭찬을 받았는데 하나는 뭐 했다고 칭찬받은 거야, 얘네들은? 이 단어?
만들고.
아니, 만든 단어를 안다고 칭찬받은 거고, 이 단어, 얘네들은 왜 칭찬받았을까? 모른다고 해서 칭찬받은 거야. 웃기지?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칭찬을 받았는데 그 칭찬은 자긍심을 높여줬지. 누구한텐? 단어가 아닌 거지. 비언어, 비어휘의 이해를. Fake understanding가 뭐야? Did not have to fake understanding? 가짜로 이해하는 거지?
응.
가짜로 이해했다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지. 난 이해했어요. 가짜로. 그렇게 fake는 가짜로 하다고 이거의 이해를 가짜로 했다. 그러니까 가짜로 이해했다라고 하는 애들은 자긍심을 높여주는데 반면 낮춰줬대. 어떤 애들이야? 안다고 한 놈, 모른다고 한 놈.
안다고 하는
그렇지. 아는 척 한 놈들은 낮춰줬다는 거지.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왜 굳이 이 얘기를 썼냐는 거지. 이만큼은 왜 썼어?
예시.
뭐의 예시?
가
아닌데, 멀리 생각할 필요 없는데. 얘 들면 바로 윗문장을 쫓아가야지. 딴 데 가지 말고. 뭐의 예시? 이거, 이거, 이거. 진짜가 아닌 거야, 예를 들잖아. 왜 진짜가 아닌 거야? 아까 그거 안다고 했어? 모른다고 그랬어?
안다고 했죠.
안다고 했지. 그런데 이런 단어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
예.
그래서 이거 아는 사람한테 저요. 이렇게 거짓으로 진짜 아닌 걸 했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칭찬을 받았지만 기분은 어때?
안 좋죠.
더럽네. 그러면서 여기서 느낌이 탁 와야 되지. 좋아요 받았네. 그런데 뭘로 받은 거야?
안 좋게?
좋아요 받았네? 그런데 기분이 어때? 안 좋다잖아. 이 얘기는 뭐랑 똑같은 거야?
저 위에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 not genuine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도 뭐 들어가는 거야? 이거랑 같은 말 들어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지? 즉 하면서 정리하는 거니까 즉 뭐야? 여기엔 가짜로 올렸을 땐 좋아요 받고도 기분 안 좋다니까 여기는 가짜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전체 주제하고도 맞아떨어지잖아. 뭐야?
별로 안 좋다.
SNS에서 뭔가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더라. 두 가지 경우지. 하나는
그 더 막 좋은 거였어.
저 새끼가 나보다 더 좋은 거 올렸을 때, 그리고 내 새끼가 가짜로 올렸을 때, 그지? 오, 멋진 사진 보고 딱 소개팅 들어오고 했더니 나가봤더니 얼굴이 누구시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생각해봐. 이 단어는 왜 썼을까?
이상적인.
내가 생각해봐 라고 한 거는 내가 답을 말해줬던 안 말해줬던 영상을 다시 보면서 생각을 해보라고. 왜냐하면 이 단어 하나에서 답을 알려주는 그런 어휘들이 대단히 많아. 이 문장은 왜 썼을까? 이 단어는 왜 썼을까? 항상 의심을 하는 거지. 자, 저 단어는 왜 썼을까? 생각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지? 바로 안 떠오르지. 바로 떠오르면은 천재. 조금 생각하고 떠오르면 영재. 안 떠오르면 정상적인 고등학생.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자, 왜 썼을까? 안 떠오르지?
잠시만요.
뭐 영재에 도전하는 거야?
영재로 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 저번에 말한 IQ가 뭐 145라는 게 이게 혹시 뭐
잘못 측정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거기 다시는 가지 마라. 어. 아, 물론 이건 IQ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언어적인 논리적인 사고방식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자, 생각해봐.
네, 알겠습니다.
죽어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물어보면 돼, 다음 시간에. 안 물어보고 그냥 넘어가면 너는 보통 아이밖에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세 개.